탁송 인간극장, 탁송 드라마, 탁신과 함께 가자. 따, 다같이 let's go. 아, 호이자. 아따. 아. 어디 친구랑 갈 거지? 친구랑 가.
감사합니다. 환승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차입니다.
호이자. 예, 반갑습니다. 탁신입니다. 아, 아, 예, 오늘 구월 이일 어, 화요일이고요. 어, 탁송의 신 쓰리, 아, 아, 시즌 쓰리, 어, 어제부터 어, 새롭게 개편해서 어, 시작했습니다. 어, 시즌 쓰리 어, 계획은 어, 하루하루 어, 매출, 어, 고매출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뭐, 뭐 고매출이다 해봐야 뭐, 매, 뭐 하루하루 뭐 들쑥날쑥 할, 수, 할 수도 있지만, 어, 하루 매출 한 삼십만 원 정도 어, 꾸준하게 하는 어, 모습을 보여드릴 계획이고요. 예, 지금은 어, 집에서 어, 버스 타고 어, 여기 울산 어, 남구 문수 경기장 이쪽에 어, 넘어왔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 분 됐고요. 여기서 행군 십 분 하면은 어, 출지가 있습니다. 어, 아, 아, 예약은 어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잡아놨고요. 예, 어제 예약 잡은 첫 콜, 예, 어디 가노? 어, 예, 울산에서 아, 용인 갑니다. 용인 오토허브. 모아. 예, 헤이딜러 콜이고요. 출발 시간 열한 시인데 어, 어, 손님이랑 통화해가지고 어, 열 시까지 가기로 했고요. 어, 허허, 아직 시간이 여유 있어가지고 모아. 예. 어, 단가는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어, 뭐 괜찮습니다. 가는데 한 세 시간 삼십 분 어, 안쪽이면 가고요. 어, 이런 거 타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laughs> 모아. 어, 예, 일단은 어, 뭐 행군 한 십 분, 십오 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쉬엄쉬엄 걸어갈 생각이고요. 예, 어, 오늘도 어, 많이 덥습니다. 어, 좋은 콜 많이 타시고, 예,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가자! 탁신 시즌 쓰리 이튿날 let's go! 모아.
예, 탁신, 어, 차 찾았습니다. 어, <laughs> 뭐, 예, 차량은 팰리세이드고요. 왔다. 열 시 이전에 혹시나 와봤더만, 와, 그래도 뭐 차 빨리 받았습니다. 야, 오전 아홉 시 삼십팔 분 나이스 샷. 뭐, 그리고 뭐,
후불카드입니다.
나이스 샷 하이패스. 와, 역시 탁신, 역시 하이패스 신. 와, 예, 자, 갑니다. 예, 첫 번째 콜, 어, 두 번째 콜은 어찌 될지 모릅니다. 예, 자, 가자. 어디고? 울산에서, 어, 용인. 단가 십삼만 오천원 하이패스. 자, 간다. 탁신. 어, 소요시간 얼마고? 어, 십삼만 오천원에 하이패스에 소요시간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어, 이 뭐고? 돌빵 있노? 와, 여러분이 보이죠? 와, 이거, 이거 안 찍어놔면 또 피, 피 박습니다. 이 사진 찍고 가야 되겠다. 자, 일단 갑니다. 자, 가자. 용인으로. Let's go! 모아. 예, 탁신. 모아. 첫 번째 콜. 와, 나 괜찮습니다. 단가도 십삼만 오천원에, 어, 어, 하이패스, 어, 그 이만원, 어, 플러스까지. 와, 한 콜 타고 순수익, 어, 십만 팔천원이네요. <laughs> 예, 하이패스 뭐 꼽혀 있다고 무조, 무조건 쓰시면 안 되고요. 어, 가면서 손님한테, 어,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 괜히 잘못 썼다가, 어, 큰 화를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예, 큰일 납니다. 이게 전 손님한테 가면서 <laughs> 전화를, 전화를 했고요. 어, 손님 하이패스 카드 꼽혀 있는데, 어, 일단 이미, 이미 통과를 해가지고 뭐 이렇게 됐습니다 하니까, 어, 손님이 아, 그, 아, 그러면 뭐 도착해서, 어, 뭐 쓰, 쓰라는 말이지 뭐. <laughs> 예, 도착해서 뭐, 뭐 버려주세요 이라는데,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제가, 어, 뭐 반으로 쪼개가지고, 예, 뭐 하수구에 처리하겠습니다. <laughs> 뭐, 예, 아, 이런 거 뭐 배우지 마십시오. 뭐, 뭐 좋은 건 아니지만, 어, 그리고 이거 뭐, 뭐 불법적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어, 저는 분명히 하이패스 있는 거를 손님한테 연락드렸고요. 뭐, 예, 계속, 어, 기쁜 마음으로 첫 콜, 어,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야, 용인 도착하면 한 시 삼십 분 뭐 정도 될 것 같은데, 뭐 주유하고 이렇게 뭐, 뭐 가다가 똥도 한번 누까. 아, 씨, 빨리 가봐야 뭐하노. 어차피 뭐 뒤에, 아, 제일 좋은 게 뭐 대전 정도 내려와 가지고, 어, 이제 경상권 잡고 집에 복귀하는 게, 어, 매출 또 간단하게 삼십 넣으면서 순수익 또 이십 이상 하면서, 어, 가는 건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뭐 도착해서 뭐 한 방에 뭐 경상권 잡히면 뭐 집에 가는 거죠. 뭐 오늘은 당일 복귀 한번 해볼까 하는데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뭐 계속 let's go해서, 어, 또 영상 캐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용인 오토업으로. 무아! Let's go!
예, 와, 탁신, 어, 용인 오토허브 도착했고요. 어, 예, 용인 오토허브 승용장에, 어, 갖다 주고, 어, 이제 이동, 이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어, 몇 시고, 어, 오후 한 시 삼십 분, 어, 넘어가고 있고요. <clears throat> 어, 아직 시간적, 어, 여유는, 어, 많네요. 아, 딱 좋은 게, 아, 대전 한 개 딱 떠주면은, 어, 육만 원짜리 갔다가 가고 싶은데, 어, 뭐, 아니면 뭐, 한 방에, 어, 경상권, 어, 잡고 복귀하는 것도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일단 뭐, 한 콜 타고, 어, 하이패스, 어, 손님께 허락받고 사용했고요. 어, 카드는 폐기했습니다. 어, 일단 순수익 십만 팔천 원인데, 어, 순수익 한 십팔만 원 가까이만 하고 뭐 집에 가서, 어, 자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예, 일단 뭐 콜 한번, 어, 대기해 보겠습니다. 자, 탁신 오토업에서 콜 잡자. Let's go! 모아. 음. 예, 현재 시간, 어, 오후 두 시 삼십 분인데, 어, 콜이 두 개 떴다. 한 개는 대구 팔만 원, 구만 원이면 <laughs> 갈까 했는데, 아, 그리고 와, 광주 십만 원, 어, 잡았는데, 와, 느낌이 세가지고, 어, 혹시 차가 뭡니까 하니까 <laughs> 와, 전기 탑차라네. 씨, 이, 이거 미리 한번 차가 뭔지 물어보는 것도, 어, 습관 들이십시오. <laughs> 갔는데 전기 탑차하면 씨, <laughs> 또, 또 피곤하다. <laughs> 다시 한번, 어, 힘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삼십 분입니다. 와, 장거리 한 개도 안 나온다. 씨. <laughs> 아직 시간 좀 있으니까. 하, 대구나 가면 뭐 대구 아홉 개 주면 가야겠네. 대구 뭐 아홉 개 주면 감사합니다. 가가지고 버스 타고 집에 가야지 뭐. 에휴 씨.
아따 배고프다. 예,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삼십 분. 와, 오후 한 시 반에 도착해가지고, 와, 이 뭐한 짓이고. 와, 이렇게 허망하게 콜이 안 나올 수가 있나. 와, 아, 예약 잡은 거 콜 타고 일찍 출발해가지고 하이패스까지 좋았는데 항상 뭐 첫끝, 첫끝발이 개끝발이지 뭐 씨발. 예, 내 이야기라도 뜨라. 와, 이제 운전 못하겠다. 여섯 시까지만 어, 계속 버텨보겠습니다. 아, 마지막 한 개 나온나. 씨. 이씨. 예, 현재 시간 어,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이고요. 예, 존버 끝에 탁신 콜 잡았습니다. 예, 갑니다. 강원도의 사나이 강릉 갑니다. 어, 단가 구만 원, 서울시간 여기서 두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예, 일단 어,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 자, 가자. 차 찾으러 Let's go. 우와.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와, 또 포 타고. 아, 씨발. <laughs> 예, 가야지 뭐 짜겠노. 안 갈 수가 있나 뭐. 돈 좀이라도 벌, 벌어야죠 뭐. 예, 강원도 강릉 갑니다. <laughs> 예, 단가 구만 원이고요. 서울시간 두 시간 어, 밖에 안 걸립니다. 예, 수원에서 강릉보다 용인에서 강릉 어, 지금 두 시간밖에 안 걸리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단가 뭐, 뭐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쁘지도 않습니다. 자, 일단 간다. 예, 어디고? 현재 시간 어, 차 찾고 해가 씨발 나오는데 시간 이어지고, 아, 차 찾는데 씨발 이십 분 걸렸다. 예, 가자. 용인에서 강릉 단가 구만 원, 서울시간 두 시간. 자, 가자. 강릉 앞바다로 Let's go. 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어, 버티고 한 골 더 탑니다. 예, 좋아요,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가자. 예, 탁신 오토앱에서 나, 나왔는데, 와, 손님 통화하니까 좀 나이 좀 많이 드신 분인데, 와, 착지가 좀 <clears throat> 오지거든요. 와, 이 포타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놔둬놓고 가란다. <laughs> 좆됐다 이거. 야, 그 내가 물어봤지. 그 사장님 혹시 그 버스 있습니까? 하니까 버스는 없는데 <laughs> 택시 타고 가야 된다는데 뭐 택시도 뭐 안 줄 것 같은데 뭐 준다는 이야기도 없는데, 아, 그 사람 아무도 없는데라고 차 놔두고 가란다. <laughs> 와, 씨발 좆됐다. 와, 일단 모르겠다. 가보자 씨발. <laughs> 자, 계속 강릉으로 go! 오지를 무서워하지 않는다. Let's go! 와, 와, 예, 탁신 이십 분 뒤에 도착하는데 씨발 딜러가 전화 와가지고, 와, 착지 변경 좀 하면 안 되겠습니까? 이러는데, 예, 어디로요? 그러니까 예, 동해로요. 와, 역시 탁신. 와, 여기서 제가 또 연기 좀 했지요. 십오 분 더 늘어나는데, 와, 얼마 주실 겁니까? 그러니까 얼마 드리면 되죠? 아, 착지가 검색해 보니까 어, 묵호항 근처거든요. 와, 또 이 씨발 택시 타고 나와야 되는 거야, 이거? 버스 있겠나? 일단 모르겠는데 일단 뭐 오만 원 그 합의 받고요. 와, 동해 십사만 원 나이스 샷. 와, 역시 탁신.
역시 변수의 신 모아. 예, 일단 뭐 그렇게 됐습니다. 일단 뭐 가다가 주유 만원하고, 예, 일단 뭐 동해 도시야 <laughs> 동해 거기도 오진데 씨발 버스 있어야 되는데, 예, 도착해서 영상 키겠습니다. 자, 가자. 착지 변경 동해로 Let's go. 모아. 예, 탁신 여기 동해 무슨 묵호 뭐 뭐 씨발 뭐 이상한 도착했는데 뭐 와, 길에 사람이 한 개도 없다. 와, 무섭노. 와, 택시도 없는데, 와, 버스도 버스가 없는가 끊긴 거가. 어, 내비 안 나오는데. 예, 일단 뭐 숙소는 어, 여기서 어, 택시 타고 뭐 뭐 한 칠, 팔천 원 나오겠네요. 보니까. 어, 가야 되고 가서 뭐 자야지 뭐 자겠노. 내일 예약은 뭐 일단 안 잡아놓은 상태고요. 예약이 없는데 뭘 잡노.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예, 오늘 어, 탁송의 신, 시즌 쓰리 어, 이튿날 어, 오늘 매출이 어, 보자. 어, 십삼만 오천 원에 어, 그리고 어, 착지 변경 어, 오만 원 추가인데 이게 이제 그 팁이라 보시면 됩니다. 어, 수수료 떼는 게 없기 때문에 어, 오만 원 해가지고 십사만 원, 이십칠만 오천 원이고요. 매출은 이십칠만 오천 원인데 순수익은 모아, 예, 뭐 아침에 올 때 어, 하이패스 이만 원 뭐 공짜로 왔고요. 그리고 뭐 팁 오만 원 해가지고 순수익 이십이만 원 했습니다. 예, 이튿날 이틀째까지 뭐 좀 순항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어, 내일 동해에서, 예, 동해 아들 탁신, 와, 예, 동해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탁신, Let's go! 모아.